Oh, I know what you want. Just give me reason to tell you a word. Oh, I know what you want. Just give me reason to.
안녕하세요. 에스바디워크 필라테스 강사 이지연입니다. 오늘은 골반 교정과 하체 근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체어 운동 진행해 볼 거예요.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Think it's empty again. Better fill it up before I go. 'Cause I'm loving it, feeling
첫 번째 동작입니다. 두 다리 골반 넓이 십일자로 페달 위에 뒤꿈치 올려주실 거고요. 발등은 가볍게 당겨서 place. 두 손은 핸들 가볍게 잡아주시고 그대로 골반 바르게 세워주시고 척추도 길게 세워서 준비하실게요. 그대로 마시고 내쉰 호흡에 복부 힘 살짝 먼저 주시고 그대로 후 페달 밀어주실 거예요. 마시면서 제자리 돌아오셨다가 둘, 동작하시면서 골반이 왔다 갔다 하지 않게 중립으로 유지해 주실게요. 셋, 어깨는 긴장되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다시 마시고 넷, 처음에는 복부 힘으로 밀고 허벅지 힘으로 더 밀어주실게요. 다시 마시면서 제자리 다섯, 마시면서 제자리 여섯, 무릎 사이 모이거나 벌어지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마시고 일곱, 발등 내려가지 않게 발목 계속 유지해 주실게요. 다시 마시고 여덟, 후, 한쪽 다리에만 체중 실리지 않게 다시 마시고 아홉, 오 대 오 힘으로 밀어주실게요. 다시 마시고 열 번째, 마시면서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그대로 두 손 앞으로 포개서 준비. 마시고 내쉰 호흡에 그대로 밀어낼게요. 마시고 제자리 둘, 특히 상체가 앞으로 쏠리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마시면서 제자리 셋, 골반도 계속 중립 유지하실게요. 마시고 넷, 마시면서 제자리 다섯, 다시 돌아오셨다가 여섯, 다시 마시고 일곱, 척추도 길게 세워주시면서 마시고 여덟, 호흡을 깊게 뱉어내실게요. 마시면서 제자리 아홉, 오 대 오 힘으로 밀어내시고 다시 마시고 마지막 홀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두 번째 동작 바로 가실게요. 두 다리 골반 넓이 십일자로 서주실 거고요. 두 손 핸들 가볍게 잡고 오른발을 페달 위에 올려주실게요. 이때 오른쪽 골반이 올라가지 않게 골반 수평 맞춰주시고 척추 길게 세워서 준비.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후 페달이 베이스 닿기 전까지만 눌러주실게요. 마시면서 제자리 돌아오실 때 무릎이 안쪽 바깥쪽으로 가지 않게 정면 유지. 둘, 다시 마시면서 제자리. 셋, 골반이 위아래로 움직이지 않게 골반은 계속 수평 유지해주세요. 넷, 복부 힘도 같이 주시고 허벅지 앞쪽 힘 쓰실 거예요. 다시 마시고 다섯, 키는 계속 커지는 느낌. 다시 마시고 and 여섯, 복부 힘, 허벅지 앞쪽 힘. 다시 마시고 일곱, 몸통은 계속 정렬 유지해주세요. 다시 마시고 여덟, 다시 마시고 아홉, 두 번째 발가락 무릎 계속 정면 유지. 다시 마시고 열, 제자리 돌아오셔서 두 손 앞으로 포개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후 눌러주실게요. 다시 마시고 둘, 몸통이 흔들리지 않게 균형 잘 잡아주실게요. 다시 셋, 다시 마시고 넷, 다시 마시고 한 번 더. 그대로 허벅지 앞쪽 힘으로 버티면서 홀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가실 거예요. 다시 골반 넓이 십일자 맞춰주시고 왼발 올려주실게요. 왼쪽 골반 올라가지 않게 엉덩이 끌어내려서 골반 수평 유지, 척추 길게 세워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후 허벅지 앞쪽 힘으로 눌러주세요. 마시면서 제자리 골반 따라오지 않게 수평 유지. 다시 둘, 마시면서 제자리 셋, 다시 up, 넷, 키는 계속 커질게요. 다시 up, and 다섯, 무릎 방향, 발가락 방향 확인해 주시고 다시 정면으로 여섯, 다시 up, 일곱, 골반 계속 수평 유지 확인해 주실 거예요. 다시 마시고 여덟, 다시 up and 아홉, 다시 up and 열, 다시 up 돌아오셔서 그대로 두 손 앞으로 포개주시고 준비. 마시고 내쉬면서 후 밸런스 같이 잡아주시면서 다시 마시고 둘, 내 힘으로 페달을 조절하시면서 다시 제자리 셋, 밀어낼 때 속도랑 돌아올 때 속도랑 동일하게 다시 넷, 다시 마시고 마지막 그대로 holding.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세 번째 동작 바로 가실게요. 이번에는 체어 시트 위로 올라가실 거예요. 중앙에 두 다리 골반 넓이 십일자 맞춰주시고 두 손 핸들 가볍게 잡고 왼무릎 살짝 접고 오른다리 길게 뻗어서 뒤꿈치 세워서 준비. 이때 무릎이랑 골반 다 정면 향하게 맞춰주시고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사선으로 반듯하게 일직선 맞춰주실게요. 그 상태에서 마신 호흡에 골반 수평 유지하면서 페달 눌러서 내려가실게요. 내쉰 호흡에 후 발바닥 전체에 골고루 힘주시면서 허벅지 앞쪽 힘으로 올라오실 거예요. 다시 둘 마시고 내쉬면서 셋, 올라오실 때 팔 힘으로 올라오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다시 넷, 어깨도 으쓱하지 않게 계속 신경 써주실게요. 다섯, 마시고 내쉬면서 여섯, 거울로 골반 수평 계속 확인해 주실게요. 다시 up, 일곱, 베이스 닿기 전까지만 내려가셨다가 그대로 허벅지 앞쪽 힘으로 여덟, 마시고 내쉬면서 정수리를 누가 쭉 잡아서 끌어올려요. 다시 아홉, 내쉬면서 후, 열, 내쉬면서 후, 그대로 손 앞으로 포개서 준비. 밸런스 같이 갈게요. 마신 호흡에 내려가셨다가 내쉬면서 후, 둘, 다시 up, 셋, up, 다시 넷, 다시 up, and 마지막 그대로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가실 거고요. 다시 골반 넓이 십일자 맞춰주신 상태에서 발 바꿔주실게요. 다시 마신 호흡에 페달 눌러서 내려가셨다가 내쉬면서 후, 둘, 마시고 내쉬면서 허벅지 앞쪽 힘 쓰시면서 셋, 마시고 내쉬면서 팔 어깨 힘 들어가지 않아요. 다시 넷, 다시 up, 다섯, 다시 up, and 여섯, 상체 앞으로 너무 숙여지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일곱, 다시 up, and 여덟, 다시 up, 아홉, 허벅지 앞쪽 힘 느끼면서 and 마지막, 다시 up, 돌아오셔서 그대로 손 앞으로 포개서 준비. 마신 호흡에 그대로 밸런스 유지하시면서 내려갔다가 그대로 후 올라오실게요. 둘, 다시 up, 셋, 다시 후, 넷, 다시 up, and 마지막, 다시 up, 돌아오셔서 오른발도 올려주실게요.
Never seen you out of your bed.
마지막 동작 바로 갈게요. 오른발 turnout 시켜서 모서리 가깝게 해주시고 그리고 왼발은 뒤쪽 페달에 뒤꿈치 들고 올려주실게요. 골반은 정면, 왼팔은 수평으로 뻗어서 준비. 마신 호흡에 골반 수평 유지하면서 그대로 내려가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허벅지 안쪽 힘 주시면서 돌아오실게요. 둘, 내쉬면서 후, 셋, 함께 주의해 주시면서 동작해주세요. 다시 넷, 다시 up, and 다섯, 다시 허벅지 안쪽 힘 쓰시면서 여섯, 다시 up, 일곱, up, 여덟, 다시 up, 아홉, 다시 허벅지 안쪽 힘, and 마지막, 다시 올라오셔서 다리 올려놓으실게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가실 거고요. 왼발 대각선, 오른발도 대각선 방향으로 페달 뒤에 올려주시고 오른팔 뻗어서 수평, 마신 호흡에 쭉 내려가셨다가 내쉬면서 허벅지 안쪽 힘으로 올라오실게요. 둘, 다시 up, 셋, 허벅지 안쪽 힘에 집중하시면서 다시 넷, 후 뱉어내시고 다시 다섯, 다시 up, and 여섯, up, and 일곱, 다시 여덟, 아홉, 다시 up, and 마지막 내쉬면서 올라오실게요. 오늘 저랑 함께 하셨던 하체 운동 즐거우셨나요? 운동하시다가 궁금한 거 생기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